안녕하십니까. 고담원 산안의 삶 박일봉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행관계를 열 몇 가지를 설명드렸습니다만, 이어서 이제 제일 첫 번째입니다. 직간형입니다. 직간형은 보통 곧은 줄기도 하고 잎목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명칭을 합니다만은, 일단 요 직간형, 모양목, 그 다음 곧은 줄기, 잎목 요런 정도로 기억해 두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잎목, 직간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먼저 그 직간형은 평지에 우뚝 선 모양, 웅대한 느낌이 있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굳게 뻗은 힘찬 줄기의 그 선이 호쾌하고 장엄한 정치 그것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뿌리 뻗음이 좋아야 됩니다. 뿌리 뻗음. 뿌리 뻗음 팔방근, 분재에서는 팔방근이 먼저도 이야기 드렸습니다만, 뿌리 뻗음과 그루솟음새가 좌우하듯이 팔방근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 다음 밑둥이 굵고 수심이 갈수록 자연스럽게 가늘어진다. 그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지금 현재 분재형은 전부 다 요 표토가 여기라면은, 표토가 화분이 그리면은 요런 여기에는 밑이 굵고 쭉 바로 요로 올라가야 됩니다. 쭉 바로. 직간목이 되면 요 뿌리 뻗음 여기 좋아지고 그루솟음새 이게 좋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직간은 상구 상처입니다. 잘란 부위라든지 불필요한 고기 없을 거예요. 고기 뭐 요거는 조금 그림이기 때문에 좀 홀쭉해지는 거 요런 식으로 고기 없어져야 됩니다. 엇갈리게 나온 가지의 간격이 수심 우듬으로 갈수록 그 가늘고 좁아져야 됩니다. 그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제일 첫 가지는 두꺼우면서도 요 좀 길고, 그 다음 가지는 또 조금 가늘면서 또 좀 작고, 갈수록 여기 거리가 가깝고, 그 다음에 올라갈수록 조금 바로 요리 되는 식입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요런 형태로 나와줘요. 그 다음에 간격이 수심 우듬지로 가서, 우듬지라 그러면 요거 머리 여기 우듬지입니다. 우듬지. 우듬지로 갈수록 <coughs> 가늘고 좁은 것이다 이겁니다. 이제 직간목은 참 어려우면서도 참 귀합니다. 귀하고, 직간목 분재 생활에 직간목을 평생을 한 줄을 만들면 성공했다 그럽니다. 일반 분재를 하는 사람들이 직간목을 제대로 하나 못 만들어 보고 분재 생활을 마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정도로 직간목이 어렵습니다. 상처도 없어져야 되고 모든 조건 갖춰야 된다는 것을 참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그 그림을 한번 보면 이게 이제 우리 일본서 한 사진을 도해를 했습니다. 쭉 직간이 바르지요. 요 직간으로 쭉 바릅니다. 쭉 90도 딱 바르고, 그 다음 밑이 뿌리 뻗음이 좋고, 가지가 요리 요리 막 갈수록 가도 우듬지로 갈수록 요리 부등병 삼각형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 다음 참고적으로 그 이전에 이제 모양목을 그렸습니다만, 이 모양 다음 두 번째 이야기할 게 모양목입니다. 모양목을 그렸습니다만 분재의 명칭을 조금 알아야 됩니다. 분재의 명칭을. 그래서 이 분재 명칭을 좀 설명을, 그림이 그리기가 잘 보이려면 모르겠습니다만, 요 뿌리 뻗음이 있어야 돼요. 요건 뿌리 뻗음이라고 그러고, 뿌리 뻗음. 그 다음 요 밑에 뿌리 뻗음과 몸통과 사이를 밑둥치라고 하는데, 요 말은 잘 안 씁니다. 안 쓰는데 제일 많이 쓰는 게 그루솟음새와 뿌리 뻗음, 뿌리 뻗음과 그루솟음새는 뿌리에서 요리 올라가 차츰차츰 가늘어지고, 여기 블루가 요리 되는 요 부위가 됩니다. 요 부위가 그루솟음새가 됩니다. 그루솟음새. 그 그루솟음새가 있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첫 가지의 밑에가 지하고라 그러고, 요 전체를 수고라 그러고, 또 맨 위에 있는 수심, 그냥 심자, 풀초 밑에 마음심자, 풀초 밑에 <clears throat> 마음심자, 풀초 밑에 마음심자 한 요 심이라 그러고 하고, 둥지라 그러고 하고, 여러 가지 칭합니다만 일단 수심을 하고, 그럼 일지, 이지가 뒤로 붙습니다. 이지가 뒤로. 요 말은 뒤에 또 설명이 됩니다. 또 설명이 됩니다만 일지 붙고 이지가 뒤에 붙고, 그 다음 삼지가 왼쪽으로 붙고, 그 다음에 오지가 사지가 앞으로 붙습니다. 앞으로 보고 오지가 요쪽 붙고, 이런 식으로 수심이 이루어지는데, 꼭 요거대로 만들 필요는 없지만은, 꼭 요거대로 만들어질 수도 없지만은, 요 원칙론을 좀 알아야만이 <clears throat> 분재를 따듬는데 항상 머리에 염두를 두고 거기에 대해서 대체목이라든지 기타 등등 해줘야 되고, 여기서 기억할 거는 뿌리뻗음, 그루솟음새, 그 다음 지하고 있다, 그 다음 수고가 여기다, 수심이 여기다, 일지, 삼지 사이에 뒷지가 하나 있다, 또 삼지와 오지 사이에 앞지가 하나 있다, 그 다음에 머리 이루어진다는 것을 참고로 꼭 기억을 해 두시고, 뭐 직간모 하면서 모양모를 그렸습니다만 일단 또 참고를 해 주시고, 직간모 만들기 도에는 요 그림이 잘 보이려면 조금 전에 설명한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분해서 수심까지가 3분의 1 정도부터 가지를 받는 게 좋지 않는, 꼭 이대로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받을 필요는 없는데 3분의 1 위치에 가지가 있고, 가지 받은 거는 전부 한 3분의 2 정도 되고, 공간 뜬 거는 3분의 1 정도 되어야만이 전체적으로 바란스가 많고 보기가 좋다. 그게.
그 이거 설명되어 있습니다. 직간은 90도입니다. 여기 딱 90도. 90도 돼야 돼요. 긴 그 원추에 원추에 좀 더 요 설명드렸습니다만 갈수록 가늘고 밑에는 두껍고, 그래 뿌리 뻗은 문둥치에 뿌리 뻗은 밑둥치의 2배 정도. 요거 말하는 요 밑둥치가 여기입니다. 여기에 2배 정도 요 벌어지는 뿌리 뻗음이 나와줘야 좋다. 밑둥은 높이의 6분의 1 내지 7분의 1 정도, 요 높이의 7분의 1 정도 되진다는 거고. 전체 수형 부등된 삼각형. 제대로 지침대로만 만들어 기준대로만 만들면 자연적으로 부등된 삼각형이 되어집니다. 가지 굵기는 3분의 1 정도부터 출발해가 가지를 받는다는 것을 그림으로서 설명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그 위에서 봤을 경우입니다. 나무를 위에서 봤을 경우에는 이제 1지, 3지, 2지, 요런 2지는 조금 길고 좌우지는 좀 길게, 뒷지는 조금 많이 길게. 그럼 다음에 위에서 요거 딱 보면 동그라만 여기 원칙인데, 앞뒤가 원칙인데 딱 동그라마기는 안 됩니다. 타원형으로 요런 정도 되어 있습니다. 요런 정도 되지는. 여기에서 추가 설명 뒤에 또 드리겠습니다만 또 도면 나옵니다. 드리겠습니다만 뒷지는 요만큼 뺐는데 앞지는 작게 뺍니다. 작게 빼는 대신에 머리가 요리 쑥 섭니다. 머리가 쑥. 그걸 조금 설명, 요거를 보고 설명드리면 쭉 바로 좌우로 요리 되는데 앞지는 나중에 잘랐는데 머리를 요 조금 숙여줍니다. 요런 정도. 항상 머리가 우리가 사람이 섰을 경우 옆으로 보면 고개가 조금 숙이지듯 육사색 모양 고개 뻣뻣한 게보다 숙이지는 게 뭔지. 그리 되면 자연적으로 타원형이 나와집니다. 가지를 좌우로 길게, 뒤는 조금 길게, 그 다음에 앞지는 5분의 2 정도 작게 해주고, 그러다 시원함과 공감이가 있어줘야 돼요. 그래, 애교지라고도 합니다. 애교지, 앞지는 애교지. 왜 애교지라 그러냐. 지금 현재 뭐 그런 거는 탤런트들이 연예 그 행사 참석할 때 저 드레스를 입어서 싹 파인 거 입지요. 가슴이 조금 보이면서 환하게 보이는 그걸 앞부분을 좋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원수로 하는 사람 정원수 선택하는 것과 분재하는 사람 분재 선택하는 것. 정원수 선택하는 앞을 깎아봐야 되고 가지를 다 메꿔줘야 되고 분재는 앞이 시원해. 그래 요 곡 전체 흐름이 잘 보이도록 해줘야 됩니다. 애교지라는 앞뒤로 애교지라는 걸 참고를 해주시고, 그럼 가지의 각도입니다. 가지의 각도인데, 가지의 각도는 가지 세월이 갈수록 자체 무게에 의해 기부 풍토라든지 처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요 방향으로 놨다가 나중에는 요 정도 되고 나중에 나이 들수록 자꾸 가지가 처집니다. 그런 경우에 눈이 온도가 기후 풍토에 의해서 되어지고, 그 다음 앞지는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돼요. 고태는 연륜입니다. 고태, 연륜, 그 다음 노목, 그런 식으로 나눠지는데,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가지가 처지고 젊을수록 가지가 바로 요리된다는 것을 참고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예각, 둔각, 예각, 둔각, 요 분야 둔각이고 예각이고 요 각도 건상.
요 조금 이따 요 가지 각도 방향에 집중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점은. 그 다음 대체적으로 크기로 보면 요거는 청년 가지고 젊은 가지 20, 30년 되는 가지가 요 방향으로 흘러나오고, 그 다음에 한 40, 50년 넘어서면 직각 방향, 그럼 60, 70년 이상 되면 가지가 처지게 돼요. 요 노년 가지. 그럼 여기 먼저도 설명 조금 드렸습니다만 어린 모종 때 요 곡을 줘줘야만이 되지, 다음에 굵고 난 뒤에 요 줄라고 하면 어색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모종을 30년, 50년 이상의 나무 수액을 만들려고 하면 어릴 때부터 곡을 미리 요를 줘놔야 된다는 것을 참고를 해주시고, 그 외곽, 둔각도 좀 눈여겨보시고, 노년, 장년, 청년 방향이 요렇다 그런 것만 머릿속에 이어놔도 분재 손질하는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가지 각도의 집중점이 방향 집중점인데 요 도해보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합니다. 우리 분재 생활하면서 요걸 잘 모르면서 잘 사용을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가지의 각도, 가지의 각도는 뭐냐? 가지의 각도 집중점, 집중점 그는 말을 좀 기억해 두시고, 그 가지의 각도 집중점은 뭐냐면, 집중점 지금 현재 요 도해를 사각에, 나무 도해는 생각지 말고 전체적인 도해를 찾는데, 유년기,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 올라가서, 그 다음 요는 온화한 땅이고, 그 다음 중간 땅이고 냉혹한 땅이다. 그럼 집중점을 딱 찍는 게, 집중점 여기에 딱 찍었습니다. 여기에 찍으시면 요 집중점에 따라서 가지가 요 나가집니다. 여기 청년 가지지요. 그럼 밑에 가서는 요런 식으로 방향이 되시겠지. 근데 요거를 봐가 무슨 말 하는지도 잘 모를 겁니다. 거의 아는 게 비정상입니다. 요 자세히 보면서 좀 생각을 해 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 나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나무는 요쪽 뼈다닥에 누웠습니다. 요 집중점은 여기 찍은 거는 노년 거를 찍고, 요쪽 중간보다도 환경이 온화한데 요 방향 요 찍었습니다. 그 다음 요쪽도 마찬가지 똑같이 찍어야 되죠. 요 중간 좀 온화 중간 지점을 찍고, 나이는 노년 나이를 요 딱 찍고, 요 10짜리 요 딱 찍고, 요 점을 딱 찍습니다. 요래 점을 찍어, 집중점을 찍어, 집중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집중점을 찍고, 그것을 직각으로 쫙쫙 그림을 그립니다. 요 쪽. 또 요쪽 집중점에 또 요래 그리고, 요래 그리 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 그리면서 요쪽까지는 요거 선 따라서 요래 요래 만들어주고, 또 위에서는 위에선대로 요래 만들어주고, 위에서는 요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럼 요쪽에서 지금 요쪽, 요 방향으로, 요 방향으로 요래 됩니다. 왜 요거를 지금 좀 관심 있게 보라느냐 하면, 일방적으로 요 집중점을 생각지 않고 가지 곡을 여면, 지금 요거는 가지 각도가 둔각이 심하지요, 얘가. 근데 요거는 조금 넓지요. 요거는 좁지요, 넓지요. 요래 되지. 요래 되져야만 요래 되는데, 요래 생각지 않고 철사 걸어가 곡을 만들다 보면은 요거를 많이 내려오는 대신 요거도 요런 방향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없애기 위해서 사간, 반사간 정도 된 걸로 집중점을 찍어 갖고 해줘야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고 또 다음 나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나무는 아주 노년입니다. 아주 노년, 오래된 나무인데 중심이 여기면 아주 노년에 찍히고 요좀 냉혹한 땅에 찍히고 또 요 딱 찍었어요. 찍어 다시 요리 요리 하면 완전히 낙락장수로 가지가 무닌풍으로서 완전히 가지가 처지는 각도가 나오지. 여기 집중점 이어 찍히기, 요요 찍히면 아까 같은 그런 경우가 나오고, 요 찍히니까 요 가지가 요 방향으로 나온다는 요 선 따라서 만들어. 만약 집중점 이어 찍히거든 요 나무 요리 요리 되지겠죠. 나무 요. 그건 참고를 하셔가지고 아주 노년, 최고 노년이 있을 게 노년에 냉혹한 땅에서 자라서 집중점으로 찍는 집중점을 요 찍는 점입니다. 찍는 점에서 쫙쫙 선을 끌어 나간다 그런 걸 꼭 명심해 주시고, 그 다음 다음 나무 하나는 완전 사과입니다. 완전 사과인데 집중점이 작년에 찍고 그 다음 요점 중간연도에 찍었습니다. 그 점이 여기입니다. 온화한 환경에 찍고 작년 나이에 요 찍었습니다. 여기 집중점, 집중. 그래서 쪽쪽 요리 만들면 가지가 요런 형태가 되지. 선, 제일 처음에는 선을 끊는 거를 생각하시고, 두 번째 생각할 때는 요 가지 방향 요거 생각하시고, 요거는 바로 나무가 붙고 요거는 바로 90도 이상 나와져 버려요. 요런 식으로 해야만이 전반적인 예술적인 미적인 감상 가치가 높아지고 가지의 각도가 맞아진다는 것을 여러분 꼭 신념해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 요런 곡이 들었다. 요런 곡이 들어도 이어서 출발하면 그거 맞춰서 전부 다 요 가지를 맞춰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집중점을 딱 찍고 그 다음 선을 쪽쪽 그어가지고 그거 맞춰서 그 각도 맞춰서 가지를 배열로 한다. 그런 걸 꼭 좀 머릿속에 넣어 두시고, 그 다음 요런 게 밑에서 꼭 들어가고 꼭 들어 집중점 여기 저기에 찍었죠. 그 다음 요 나무는 저 후리가 요리 모습입니다. 저 모양목 형태 비슷. 그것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요런 식으로 꺼가지고 가지를 배열해 줘야 됩니다. 아까 서두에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이걸 안 하고 하면 요까지 각도가 요만큼인데 요까지는 좀 넓습니다. 요까지는 요리 쳐졌는데 요까지는 좀 넓습니다. 요 각도 때문에 그런 게고, 지금 이걸 만들 생각하지 않고 한다면은 여기 요런 정도 쳐질 가능성도 여기 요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요거를 관심을 가지고 나무 손질해 놓은 거 보시면은 눈에 확 들어옵니다. 요 깊이 보는 사람 별로 없지요. 그 다음 가지가 두 개 났을 경우, 두 개 났을 경우에 각각의 집중점을 찍어줘요. 요 큰 가지 여기 여기 찍어주고, 그 다음에 요 작은 가지 요거는 여기 여기 찍었다. 그래가지고 그 각도 맞춰서 흐름을 맞춰주면 됩니다.
집중점이 중요하지요. 집중점 꼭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는 가지, 주간 가지도 주지와 같은 원추형이 되어야 된다. 그 말. 원추형은 무슨 이야기 조금 전에 설명드렸지요. 올라갈수록 원추형이 너무 가늘다. 여기 가늘고 요래 된다 그러면 거예요. 가지 역시 마찬가지. 굵고 가늘고 요런 식이 되죠. 가지도. 가지 다시 그러면 요런 식이 좀 너무 이해 돕기 위해서 요런 강하게 그리는데 요 굵고 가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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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우리 밖에 큰 소사 있는 거 만들어 놓은 거 있습니다. 그런 전부 원추형 요걸 만들어 갖고 해놓은 상을 한번 실질적으로 감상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요 굵지요. 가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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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츰차츰 가늘고. 요도 부등변 삼각형 요 위에는 저 요 친구 요 나중에 요 맞춰집니다. 또 위에서 봤을 경우도 이런 식으로 갖고 굵고 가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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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그 다음에 요 간격도 멀고 멀고 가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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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맞춰진다. 뒤에 뭐 저 밖에 있는 소사나무 여기 옛날 소재 때 그것 가지고 그린 상입니다. 포토샵으로 저 컴퓨터에서 그린 상입니다. 이 지금 현재 예물이 밖에 있습니다. 그 참고로 보시고. 주방과의 각도 가지도 저 주지와 같은 원추형으로 만든다. 손자 가지 뒤쪽부터 출발한다. 뒤쪽부터 출발한다. 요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기 지금 현재 요 가지가 정면이 요쪽이면 뒤가지부터 먼저 나가고 그 다음 앞지 낸다. 그래야 요 아름다운 부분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저 손자가 지금 요 아들이고 손자입니다. 요 고손자 요 가지는 고손자 되겠죠. 이제 지인의 이름인데 고손자로 꾸는 건 없습니다만. 그 다음 대지 힘차게 박은 강이나 뭐 요거는 저 향나무 종류나 주목 종류나 주목 요런 잘 안 나오지. 저 노간주나무 그런 게 쭉 직선을 다 요 전체 진짜 발라야 됩니다. 뿌리 뻗음이 좋고 진짜 여기 발라야 됩니다. 여기 안 바르면은 직간으로서는 가치성이 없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 강인하고 그 다음 기상과 고태 중후함을 창출해줘. 순간에 뾰족한 금지됩니다. 요 뾰족한 요라는 게 금지되는데 이제 요 나무 수형 따라서 요 정도면은 요 정도 뾰족해야 되고 더 가누면 더 뾰족해야 되고 살이 빠질 경우에는 좀 뾰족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좀 빵빵해지면 좀 더 넓어야 된다는 것을 참고해요. 그림을 계속 사진을 익히고 좀 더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경우는 이제 살이거든요. 살이 있고 신구고 죽음까지 그럴 겁니다. 향나무나 노간주는 주목 등의 백호를 구기도 하고 그리고 이 흰 부분은 말라가 그서이고 또 까만 부위는 물건이 살아있다는 거인데 그림이기 때문에 표현이 잘 안 돼, 보기에는 잘 안 되지. 이런 게 직관 나오죠. 요 살이 이렇게 뾰족하게 요렇게 나와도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느티나무, 단풍, 소사, 요런 경우는 정자나무형, 방산형 크고 정자형은 나중 수형에 나옵니다. 방산형 크고 정자나무형 크고, 그 다음 부채꼴형, 부채꼴이 되다 부채꼴형 등 기본적으로 장가지 쭉 올라가 고유의 우리 둥근 그 형이 연출이 되어지는 상황이 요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사항입니다. 중요한 사항. 기피할 둥치 했는데, 뭐 기피, 뭐 용어 자체는 뜻 하지 않아야 될 나무를 선택할 경우에 합니다. 요건 세 가지 정도는 다른 가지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습니다만 요 세 가지 정도는 꼭 익혀두셔야 돼요. 이 이름을 붙인 게 송곳자루형, 말꼬리형, 톱자루형 요거들 해서요. 송곳형, 송곳은 손잡이 있고 송곳 뾰족하게 가운데 요걸 대가 요 부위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요 부위까지. 그 다음에 말꼬리형은 지금 둥그름한 요래 밑단 홀쭉하다 둥그름하자가 좁지가 요래 말꼬리형. 말꼬리형. 그 다음 톱 자루에 요쪽 직간이 올라간다 한쪽 밑에 요 가지고 가다 지금 현재 우리가 소재 때는 요런 게 많습니다. 소재 때는 앞으로 몇 년 더 해서 5년 10년을 키우면 여기 굵어지면 여기 커버가 되지는데 소재 때 만드는 건 톱 자루형 여기 성목이 다 돼 있는데 요런 식으로 된 거는 나무 선택 자체를 안 해야 된다 그 이야기. 요 세 가지 송곳 자루형, 송곳 자루, 송곳 알지요? 송곳. 그 다음 말꼬리, 말꼬리 둥그러마 요렇게 생겼죠. 그거 그 톱 자루 한쪽에 요 트인 한쪽에 빼줘가 요렇게 올라온 요 세 가지는 꼭 하지 기피 안 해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 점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사진을 한번 보면서 요거는 그림 사진인데 요런 식으로 쭉 바로 올라가 그림이기 때문에 볼록합니다만 요런 식으로 가지가 받쳐져야 된다 그 이야기. 그 다음에 요거는 빗자루 행이면서 너도밤나무인데 참 이 그 뿌리 뻗음 여기 좋지요. 뿌리 뻗음. 그리 그 사이 단풍나무나 모과나무는 요는 장명이 많이 나요. 요거는 참 오래 키운 게 정성이 많이 듭니다. 수형은 전체적으로 나와 직간이 쭉 바르지요. 90도로. 그 다음 요런 게는 이제 그성나무 솔송 그 직간 쭉 바르면서 요쪽 바로 뻗고 뿌리 뻗음 나오고 감상해 주시고. 그 다음 요거는 노간주나무 이런 게 나오는데 참 이 키우기가 힘듭니다. 일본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이 노간주나무 분재원에 가면 없습니다. 잘 없는 게 가지가 마르고 잘 안 됩니다. 요런 수형은 참 좋지요. 그 다음에 요건 모과입니다. 모과도 직간이 표현이 안 됐습니다만 여기 낙엽이 지면은 완전히 표현이 잘 연출되죠. 뿌리 뻗음 좋지요.
그 다음 요거는 향나무인데, 노간주나무인데, 노간주나무 이것도 직선 바르지. 에버랜드 전시회 가서 찍은 나무인데 아주 요 호숫가 안에 불뚝 솟아 들어서. 지금까지 이제 설명드린 사진으로 본 직간목까지 설명을 대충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만은 부분적으로 하고 시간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이것으로서 직간형에 대한 수행을 마치고 다음에는 이제 복간목, 모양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